안녕하세요. 오늘은 발기부전에 대한 네 번째 시간으로 정신적 스트레스가 발기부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에서 발표된 주요 국가별 발기부전 유병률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발기부전증 유병률은 성인 남성의 약 팔 점 칠 퍼센트 정도로 추정되고 있는데, 이는 미국의 십일 점 구 퍼센트, 서부 유럽의 십이 점 팔 퍼센트보다는 약간 낮은 수치지요. 국내 한 연구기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경도 이상의 발기부전 유병률은 약 사십삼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연령에 따른 분포를 살펴볼 때 삼십 대는 이십삼 퍼센트, 사십 대와 오십 대는 삼십사 퍼센트와 육십사 퍼센트를, 육십 대 이상은 팔십육 퍼센트로 연령에 비례하여 증가하는 유병 양상을 보였으며, 중증 발기부전의 유병률은 삼십 대에서는 이 퍼센트, 사십 대와 오십 대는 각기 이 점 사 퍼센트와 사 점 사 퍼센트를 보였고, 육십 대 이상은 이십일 점 삼 퍼센트로 육십 대 이상에서 급격하게 증가하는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발기부전의 주된 원인 중 하나인 스트레스로 인한 심인성 발기부전은 성행위에 대한 불안과 상대방과의 관계에서는 심리적인 부담감이나 평소 사회생활, 직장생활로 인해 쌓이게 되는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피로, 긴장과 불안 등의 심리적인 요소로 나타나게 되는데, 특히 우울 증세와 관련이 많습니다. 우울증의 주요 증상으로는 지속적인 기분의 저하, 흥미와 즐거움의 상실, 그리고 수면과 식욕, 성적인 욕구의 저하 등이 있습니다. 우울증에서 관찰되는 신경 내분비의 기능 이상은 직접적으로 발기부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우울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항우울제들이 이 차적으로 발기부전을 유발하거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왜 성욕이 감퇴되고 발기부전 증상이 나타날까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뇌하수체에서 프로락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고, 이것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억제하기 때문에 성욕이 떨어지게 되며, 체내 부신피질에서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교감신경에서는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여러 신경 전달 물질들이 방출되는데, 이 때문에 말초혈관들이 수축되어 온몸이 뻣뻣해지고 오그라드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와 똑같이 페니스의 평활근도 수축해서 오그라들게 되는데 처음엔 이 같은 현상이 일시적이지만 지속되면 완전한 기질적 발기부전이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어떻게 이겨내는가가 남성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절대적인 요소가 되지요. 그렇다면 스트레스 해소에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충분한 수면입니다. 숙면을 취하게 되면 하루의 긴장과 피로를 풀어줄 뿐만 아니라 남성의 발기에도 크게 영향을 줍니다. 수면에는 얕은 잠인 렘 수면과 깊은 잠인 비렘 수면이 있지요. 렘 수면 중에 꿈을 꾸면 자기도 모르게 발기가 되는데 아침에 발기 상태로 잠이 깨는 것은 이러한 렘 수면 시기를 거쳐 깨어나기 때문입니다. 낮 동안 갖가지 스트레스에 시달려 억눌려 있던 페니스가 스트레스가 없는 수면 상태에서 마침내 기지개를 펴는 것이죠. 이 같은 현상은 생체 변화에 있어서 큰 의미가 있는데 페니스가 오그라져 있을 때는 해면체 내 산소 분압이 사십 정도이지만 발기가 될 때는 백까지 올라갑니다. 이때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어져 발기를 촉진하는 산화질소의 생성이 활발해지며 그로 인해 발기가 되는 것이죠. 수면 중 발기가 되지 않게 인체가 만들어져 있다면 페니스는 곧 기질적으로 녹이 슬어 사용 불능 상태가 되고 단지 소변의 배수구 역할밖에 할 수 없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수면은 남성에게 있어서 페니스의 기능을 재충전하고 훈련시키는 중요한 시간으로 이는 인간을 위한 창조의 오묘한 섭리로 페니스가 쇠잔해지지 않도록 잠자리에서까지 도움을 주고 있지만 그마저도 제대로 관리되지 못한다면 이는 자연의 섭리에 반하는 것으로 부자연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있어서 중요한 두 번째 방법으로는 사회생활, 직장생활, 가정생활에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한 템포 늦추기입니다. 과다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앞에서 이야기 드린 대로 체내에서는 코티솔, 아드레날린 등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되어져 발기부전 증상이 나타나지만 매일매일의 일상생활 속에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한 템포 늦추며 생활하게 되면 우리 몸 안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 대신 엔돌핀, 세로토닌, 옥시토신, 바소프레신, 멜라토닌 등 갖가지 행복 호르몬들이 분비되어서 자연히 혈행은 좋아지게 되고 그로 인해 발기부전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생활 속에서 마음의 여유를 갖기가 쉽지 않다는 데 있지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께 쉽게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편안히 앉으신 다음 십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여 마신 다음 다시 십 초간 천천히 숨을 내쉬며 들숨과 날숨이 코를 통해 들어오고 나감을 느껴보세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관과 근육이 수축되고 긴장하게 되는 반면에 마음의 여유를 갖고 천천히 숨을 쉬게 되면 혈관과 근육과 장기들을 이완시켜주고 편안하게 해주는 부교감신경 기능이 서서히 회복되면서 마음은 점차 평온해지고 여유를 갖게 되죠. 자, 어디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먼저 천천히 숨을 들여 마셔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할까요? 들숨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날숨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떠세요? 많이 편안해지셨나요? 스트레스를 받아 힘드실 때마다 해보시면 호흡이 편안해지고 마음도 안정이 됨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스트레스로 인하여 소중한 건강을 잃거나 발기부전 증상이 나타나 성생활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하여 평안과 행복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